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록 10장 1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아멘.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전하는 핵심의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바로 환상과 계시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구약의 인물 중 말씀에 가장 충실했던 사람을 꼽으라면 단연 모세를 들 수 있습니다. 그는 시내산에서 직접 하나님을 만나 말씀을 받았고 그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하며 평생을 말씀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수없이 경험하며 백성을 인도했습니다. 그러나 민수기 20장의 기록을 보면 므리바 사건은 모세를 위대한 삶에도 불구하고 그가 넘어질 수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백성들은 물이 없어 원망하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분노에 차서 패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라 하고는 자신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내리쳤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지팡이를 내리친 행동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은 명하라는 거였지만 모세는 내리치는 자신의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더욱이 그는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자신의 것으로 돌렸습니다. 하나님께 주어가 되셔야 할 자리를 자신이 들어간 것입니다. 결국 이 일로 인해 모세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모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하나님께 쓰임받고 큰 은혜를 경험하더라도 마지막 순간까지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우리도 자기 중심적인 생각과 행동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순간 우리는 축복의 길에서 멀어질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요한계시록 10장 8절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여기서 두루마리는 바로 성경을 상징합니다. 마지막 시대에 살아갈 우리가 살 길은 오직 이 말씀에 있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단들은 요한계시록을 상징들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하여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말씀의 본질을 놓치고 지엽적인 것에 집착하여 엉뚱한 이론에 빠지는 것은 위험합니다. 우리의 시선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에 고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복잡한 해석이나 인위적인 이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갈 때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게 되고 우리가 무엇을 집중해야 되고 선택해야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것은 말씀만이 우리를 살리고 말씀만이 우리를 건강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길을 걸어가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세처럼 한순간에 인간적인 욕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자들이 아니라 모든 순간순간마다 저희의 욕심과 교만을 죽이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